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슈퍼 히어로 릭티비의 라비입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뭔가 배경이 예, 신기하죠? 예, 제 방입니다. 오늘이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이기 때문에 따로 제가 출근을 안 했어요. 출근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 집에서 촬영을 이렇게 하게 됐네요. 그래서 오늘의 라비의 일상, 원래는 금요일에 올라가야 됐던 라비의 일상이 수요일로 돌아와서 무엇을 할 것이냐? 이것이 왔습니다. 가면라이더 색지 쓰리가 왔습니다. 예, 미개봉품이에요. 네, 미개봉품인데 요것을 깔 겁니다. 예, 요것을 깔 거예요. 총 열여섯 개의 색지가 준비되어 있지만 이 한 박스에는 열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섯 개는 뭐가 나올지 몰라요. 어떤 게 나오고 어떤 게 안 나올지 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색지를 까보고자 합니다. Let's go! 자, 그럼 개봉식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개봉식! 일단은 이 위에 있는 스티커를 슈루룩 째주고 내부를 열면은 요렇게 시키지가 열 개가 호로로로 하고 등장을 하네요. 일단 내부는 아무것도 없어요. 일단 이게 끝입니다. 자, 일단 이렇게 어, 굉장히 멋있습니다. 일러스트 어, 멋있어요. 근데 그 뒤에 이렇게 또 오즈가 그려져 있습니다. 어, 이거는 솔직히 이렇게만 두고서 안 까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굉장히 기쁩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지오 트리니티, 그리고 오즈, 뭐 뒤에는 다 똑같네요. 예, 뒤에 이미지는 다, 아마 다 똑같네요. 총 열 개가 들어가 있어요. 예, 총 열 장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다섯, 그리고 이렇게 다섯 해서 총 열 개가 들어가 있네요. 자, 그럼 이제 하나씩 하나씩 개봉을 해서 어떤 색지 아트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가위를 사용해서 윗부분만 잘랐고요. 따단. 어, 뭐야? 아, 됐다. 따단 딴 딴 딴 딴. 어, 왜 안 되죠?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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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잔. 자, 갑니다. 첫 번째. 효로록. 아, 뒤구나. 아, 이런, 어, 이런 센스 좋아요. 쓰리, 투, 원, 슛! 오! 오, 첫 장부터 금색이에요. 아, 가이무. 좋아요. 어, 금색 테두리. 어, 굉장히 멋있습니다. 로드 바론과의 한대. 아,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 장 좋아요. 극! 가이무 키와미 암즈가 떴습니다. 어, 좋아요. 자, 첫 번째. 자, 두 번째 가보도록 합시다. 두 번째.
두 번째. 따단 딴 딴 따단 딴 따단 딴 따단. 쓰리, 투, 원, 슉! 아, 메테오구나. 아, 전 솔직히 파란색이라서 아, 그리스 블리자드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메테오군요. 네, 메테오의 이미지 뭐 이렇게 보면 꽤 괜찮죠? 네, 이미지는 자체는 괜찮네요. 자, 다음 가봅시다. 세 번째. 딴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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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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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라란 따란 따란 따란. 쓰리, 투, 원, 슉! 아, 게이츠 리바이브. 야, 게이츠 리바이브 이렇게 떠주니까 또 반갑네요. 아, 게이츠 리바이브 일단 좋아요. 일단 좋아요. 일단 좋아요. 게이츠 리바이브. 자, 게이츠 리바이브 세 장째. 자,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따란 딴 따단 따단 딴 따단 딴 따단 따란 딴 따란 따라란. 쓰리, 투, 원, 슈슉. 어! 어! 아기토! 아기토 버닝폼! 아! 사실상 조금 노렸던 친구입니다. 버닝폼. 네, 사실상 노렸던 친구예요. 아, 좋습니다. 아, 일단 좋아요. 일단 아, 버닝폼 좋습니다. 아, 기분 너무 좋네요. 일단 네 장째에 이렇게 또 버닝폼이 등장해주는군요. 자, 이걸로 다섯 번째죠? 네, 다섯 장째입니다. 따란 딴 딴 딴. 찾았! 어, 이번엔 스나이프. 스나이프 뱅뱅 시뮬레이션이군요. 아, 확실히 금색이 조금 없으니까 조금 심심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박력 넘치는 게 또 스나이프 아니겠습니까? 일단 그리고 요 아래쪽을 보시면은 스나이프의 얼굴도 그려져 있어요. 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하나의 특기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섯 장째입니다. 여섯 장째. 과연 뭐가 나올까요? 이번에도 금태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제 개인적으로는 오즈 원하고 있습니다. 오즈. 오즈를 원해요. 쓰리, 투, 원. 어! 야, 우리의 오자 형님이 또 이렇게 나와주시는군요. 오자 형님의 아, 좋습니다. 베노 크러쉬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일곱 장째입니다. 일곱 장째 가보도록 합시다. 일곱 장째.
일곱 장째. 슉. 쓰리, 투, 원. 아, 좋아요. 그리스 블리자드 원했습니다. 그리스 블리자드 나왔어요. 크으, 역시 나와줘야죠. 그리스 블리자드 좋아요. 일단은 어, 일단 원하는 것 중에서 하나는 이렇게 또 get을 하게 되는군요. 아, 좋아요. 자, 이제 여덟 장째입니다. 여덟 장째. 자, 하나만 더 나와주렴. 하나만 더 나와주렴. 오즈 가자. 오즈 가자. 가자. 오즈 가자. 컷! 와! 아! 기모지. 아! 기분 좋아. 아, 너무 기분 좋아. 아! 좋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제 모든 행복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좋아. 너무 좋습니다. 아. 자, 그리고 이번에는 아홉 번째입니다. 아홉 번째는 뭐가 나올까요? 아홉 장째. 쓰리, 투, 원, 슈슉. 아, 이터널 형님. 아, 좋습니다. 이터널 형님까지 딱 나와주면서 아주 만족스러운 카드깡이 될 것 같습니다. 크, 만족스러워요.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군요. 마지막은 뭐 개인적으로는 뭐 너무 바라는 거겠지만 지오 트리니티, 예, 금색 내장 다 한번 가져보고 싶군요. 자, 가봅시다. 금색 내장을 갈 수 있을 것인가? 나는 이번에는 금손이 될 수 있는가? 아, 금손이 될 수 있는가? 자, 마지막입니다. 쓰리, 투, 원, 슈슉! 아, 크로노스! 아, 시간을 지배하는 또 다른 라이더가 등장을 했습니다. 크로노스네요. 아, 그래도 뭐 세 장 정도 먹었으면은 네, 꽤 잘 먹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도 이렇게 크로노스로 장식을 해주니까 나름 네, 기분은 좋네요. 자, 이렇게 모든 색지아트 깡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차례차례로 한 번씩 다시 보도록 하죠. 자, 가장 마지막에 뽑았던 게 바로 이 크로노스였죠. 네, 크로노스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이터널, 이터널이 있었고, 그리고 제가 가장 원했던 오즈가 이렇게 또 등장을 했고요. 자, 그리고 다음이 그리스 블리자드까지 나왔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오자 형님까지 딱 등장을 해주셨죠. 자, 그리고 스나이프 뱅뱅 시뮬레이션 레벨 오십까지 등장을 해주면서 볼륨감을 넘치게 해줬고, 불꽃의 홍염, 크, 아기토, 버닝폼. 크, 저도 사실상 조금 더 노렸던 친구기는 합니다. 이 친구도. 자, 그리고 게이츠, 리바이브, 질풍과 강렬이었고요. 다음에 떴던 게 메테오. 살짝 메테오는 조금 아쉽긴 했어요. 메테오 말고 그 빌드 지니어스 폼이 나왔으면 조금 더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은 이제 파이즈 쪽에 있는 카이자라던가, 예, 카이자 정도? 아니면은 지옥 형제 그쪽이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가장 첫 번째 뽑았던 게 바로 이 가면라이더 가이무 키와미 암즈였죠. 극이라고 적혀있는 이 모습이 꽤나 멋있습니다. 좋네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색지아트 깡을 완성시켜 봤습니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음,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오늘의 저 같은 경우에는 황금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군요. 자, 그럼 여기까지 라비의 일상편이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차오! 안녕!